안녕하세요, 강모군입니다. 자, 요번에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리갈던전이라는 게임인데요. 예전에 제가 레플리카를 소개시켜드리면서 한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국내 인디게임 개발자이신 소미님께서 만드신 그 죄책감 3부작 중 두 번째 이제 게임으로 이 게임을 간단하게 그러니까 스팀 페이지에 현재 지금 얼마냐, 7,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스팀 페이지의 소개를 말씀을 드리자면, 리갈 던전은 경찰의 수사 서류를 작성하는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절도, 살인 등 총 8개의 사건과 관련된 수사 서류를 읽은 후 법령과 판례에 따라 최종 수사 의견을 작성합니다. 개인의 인생을 저울질하고 모든 아이템을 수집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스팀 페이지에서 소개돼 있다시피 리갈 던전은 이젠 플레이어가 직접 경찰 수사관이 되어서 그 주어지는 사건에 대해서 수사 의견을 이제 작성을 하는데, 이제 단순히 작성만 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이제 발생되는 그 사건에 대해서 뭐 이전에 있던 법령에 대한 판례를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정해진 수사에 대해서 의견서를 작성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오며 그거를 보면서 이제 스토리를 진행하는 게임인데, 리갈 던전이라고는 하지만 뭐 실제로 뭐 일단 일반 RPG 게임처럼 뭐 들어가서 직접 전투를 한다든지 이런 건 아니고, 내부에 그 게임 내에서 작성하는 의견서의 내용에 따라서 이제 플레이어의 능력치가 결정되며 최종적으로 판결이 날 때 그 능력치를 이용해서 전투와 비슷한 그 내용을 진행해서 스토리를 진행하는 게임입니다. 뭐 실제로 보여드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고요. 이거를 일단 제가 지금 게임을 초기화 시켜놔서 처음에 하나 두 개 정도를 하나 정도 사건을 플레이하면서 직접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를 누르면 자, 이렇게 대화가 나오고 보시면 이게 이제 앞으로 진행하시면서 보게 될 스토리의 분기점, 개수들 뭐 이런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보면 일단 대화, 의견서 작성, 분기, 수많은 분기들이 있고 여러 분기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방금 보였던 살인의 현장, 이제 중간 내용이고, 쭉 가면 최종적으로 해서 사실 보면 이게 약간 던전의 맵과 같은 느낌이기도 하죠. 중간중간 이제 메인 루트가 있고 다른 방 혹은 다른 스토리를 볼 수 있는 서브 스토리 그 라인도 있고요. 일단 맨 처음에 대화부터 보겠습니다. 대화 형사 2팀 발령. 자, 송치를, 자, 이 내용을 보면 이제 플레이어는 이제 막 발령된 팀장이라고 했죠. 팀장이고 이제 회식을 이제 발령됐으니까 기념 회식을 하기 전 의견서 작성을 해야 된다고 지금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의견서 작성. 경찰관의 짭새라 말했다가 벌금 50만원. 비지방교. 이젠 요게 이젠 처음 시작되는 거의 그 판매 내용 중 하나고요. 자, 이젠 요 밑에 돌아다니는 요 조그만 캐릭터가 전경이라는 캐릭터로 요 의견서 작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요 그렇게 놓으면 도움말 다시 보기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도 나왔다시피 요 의견서를 작성하는 게 이제 플레이어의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요 의견서를 통해서 사건을 종합하고 최종 의견을 밝히는 문서를 작성하고, 이것이 이젠 전경 경위님의 의무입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제 먼저 도움말 버튼을 눌러서 사용법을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마치 컴퓨터 프로그램을 실제 사용하는 것처럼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창이 뜨고 각 탭을 누를 때마다 내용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실제로 큰 어려움 없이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일단 도움말부터 보고 진행할게요. CSI 형사정보 시스템, 형사사건 서류 작성 및 관리 편의 도모를 위해 법무부 경찰서 경찰청에서 공동 제작한 프로그램입니다. 형사사건의 기록, 법령, 판례 등을 손쉽게 검색할 수 있으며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으며 피의자 입건 시 시점부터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사서류 아마 몰아보기인데 요건 좀 오타인 것 같고요. 작성된 수사 CSI에 저장되고 있습니다. 푸른색은 검색이 가능한 단어입니다. 드래그하면 검색창으로 드래그하면 자동으로 된대요. 검색창이 어딨지? 이건가? 자, 이 고소라는 걸 검색창에 하면 자, 이렇게 고소에 대한 내용이 뜹니다. 그리고 drag and drop CSI는 자, 보시면은 이제 키워드 같은 걸 드래그 드랍 하는 것으로 가볍게 할 수 있고, 자, 먼저 보시면은 요 피의자 인적사항을 찾아보면 됩니다. 피의자, 피해자가 피고소인이 피해자이고, 고소 내용을 보시면 피고소인은 2015년 1월 5일, 2007년 1월 5일 18시간 중앙경제 2팀 사무실 내에서 고소인에게 욕설을 하여 모욕감을 주어 고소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피의자라면 고소한 사람이겠죠? 고소한 사람이 아니고 고소 당한 사람이지. 맞나? 아, 이게 이제 좀 단어가 어렵는데 어쨌든 자, 이름. 자, 김혜진, 한유진을 갖다 놓으면 되나? 주민번호를 한번 다른 걸 갖다 놓아볼까요? 이게 맞는 데이터를 넣어야지 여기에 들어가는 것 같네요. 자, 주민번호 김혜진. 7장의 다음 장을 보면 자, 피의자 김혜진 모욕죄. 자, 사건 피의자 김혜진을 조사하던 중 욕설을 들었습니다. 성별 같은 건 하지 않나고 야이 짭새 새끼야 라면서 욕설을 했습니다. 모욕감을 느끼게 고소합니다. 김혜진을 저해자하고 모두 들었습니다. 자, 이러면 이런 진술 내용서도 나오고요. 김혜진. 자, 주소 여기 나왔죠? 52010 군도신시. 주소는 됐고, 인테리어 운영업체, 그리고 짭새 말고, 자, 김혜진 성별 남자 딱 누르면 피의자 인적사항이 됐죠.
자, 피의자 인적사항이 자동으로 쳐집니다. 간단하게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내용을 채울 수 있고요. 범죄 경력, 조회 결과, 죄명 사기, 수사 중. 범죄 경력? 이걸로 넣으면 되나? 되네. 사기로 수사 중인 게 들어가고, 자, 적용법조. 자, 지금 보시면 이젠 이 사람이 경찰한테 짭새라고 했고, 그거에 따라서 모욕죄로 이젠 고소가 된 상황입니다. 그럼 이젠 모욕죄에 대한 적용 법조, 그러니까 이거를 찾아야 되죠. 그럼 일단 모욕죄를 검색을 하면 형법 제1000조 모욕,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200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판례도 나오죠. 판례를 눌러보면, 자, 판례를 지금 029002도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이런 창 같은 건 꺼도 나중에 얼마든지 다시 켤 수 있기 때문에 괜찮고, 얘 뭐지? 아, 이게 종료구나. 이건 아니고. 자, 보자. 먼저 99001, 999001, 999001 판결번호. 모욕이란 사실을 적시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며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다. 모욕에 해당 여부는 자, 쭉 나와 있습니다. 판결이 나와 있고, 자, 근데 뭐 여기에 적용법조가 법 관련된 게 없죠. 여기 있나? 공연성이란 이게 맞나? 이건 판례지 법조가 아니라서 아마 모욕죄, 아, 형법 제1000조 모욕죄 적용법조로 들어가고, 공연성과 모욕 내용이 필수적 구성 요소입니다. 자, 범죄 사실을 이제 다시 이제 넣어야 됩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내용을 모르시겠다면 여기 이제 형사사건 수사 서류를 한번 쭉 읽어보시면 뭐 언제 누가 뭐 어떻게 뭘 했다라는 게 나오고, 지금 보시면은 그냥 범행 일시가 2007년 1월 5일 16시 18시경, 범행 장소는 중부경찰서 경제 2팀 사무실 내, 그리고 피해자는 고소인 하윤진. 자, 이렇게 되고, 모욕 내용은 일단 모욕 내용 하죠. 공연성을 좀 찾아볼까요? 자, 6명이나 더 있었습니다. 그들 모두 들었습니다. 아마 요 내용이 공연성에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됐고. 자, 이제 모욕 내용. 야, 이 짭새 새끼야. 요거. 그러면 짠. 자, 이렇게 되면 피의자는 경찰의 의견과 아무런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수사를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결국 이제 여기서 이제 플레이어가 열심히 해봤자 결국 경찰이 하자는 대로 할 거기 때문에 뭐 부담을 <laughs> 갖지 말라는 그런 얘기 같습니다. 자, 이젠 최종적으로 다 했고, 이제 던전 입장. 이제 플레이어와 그 피의자 간의 전투 아닌 전투가 진행이 됩니다. 욕쟁이 성과점수 2점, 모욕 기소 HP 2점. 억울하던 욕. 피의자가 어디까지 저기 했다고 인정하는 행위. 자, 요 뒤에 보시면 아까 요 그 고소당한 김혜진이 내가 짭새라고 하니까 그자가 길길이 날뛰던데, 짭새라고 했습니다. 요 한 사실은 인정을 했죠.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넣으면, 자, 거기까지 인정한다. 하지만 법논리 다툼. 짭새는 모욕이 아니야. 모욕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모욕죄는 사람을 모욕해야만 성립되는 범죄입니다. 모욕에 해당되는지 모욕 입증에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업무의 특징이 있습니다. 피의자의 범행을 기존 판례들과 비교해보면서 피의자의 판사가 되기도 하고. 자, 짭새가 모욕에 해당되는지 판단할 수 있는 법적 근거. 자, 아까 모욕죄. 모욕죄 다시 열어줘. 자, 형법 모욕. 자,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자는 요거일 것 같은데, 일단 판례. 자, 아까 2번이었나? 이 사건에서 피고인이 욕설을 한 장소는 내부였으나 경찰관 3명과 다른 사건 관계자 A가 욕설을 들은 상황이면서 A로 인한 전파 가능성이 있어 피의자의 명예가 사회적으로 훼손됐다 평가할 수 있는 다수인이 있었다고 볼 수 있다. 즉, 모욕죄와 공연죄라고 하나요? 그게 이제 성립된다는 거니까 요게 아마 될 것 같은데. 엥? 자, 판례, 요 판례는 안 먹히죠?
그럼 999002를 한번 넣어볼까요? 이게 됐나? 되네요. 자, 전파 가능한 관련 진술. 자, 일단 판례를 이용해서 데미지는 주긴 성공했고요. 이제 1 남고 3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리갈 던전은 작성된 의견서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전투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승리를 해야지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보자. 전파 가능성. 다른 사람이 들었다는 내용이면, 자, 이거 아까 보면은 이제 모욕죄에 검색을 하면 다른 경찰과 사건 관계자 A가 욕설을 들은 상황에서 전파 가능성이 있다. 즉, 요 모욕죄로 다른 사람이 들었으면 전파 가능하다라는 내용이고 6명이나 더 있다. 자, 성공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승리를 하면 골드가 올라갑니다. 아마 요걸 가지고 나중에 아이템을 사거나 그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좀 이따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요. 자, 기소 의견임이라고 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도장을 꽝 찍으면 의견서 작성이 완료됐습니다. 자, 모욕죄 기소 회장의 권능.
자, 어쨌든 이긴 것 같은데 약간, 자, 아직 끝난 게 아니네요. 기소 의견은 송치, 중요범죄 검거 선고 성과등급 상승, 성과등급 B. 아마 데미지가 4, 총 데미지 1, 2 입어서 아마 3으로 해서 성과등급이 B인 것 같고, 자, 체력과 방어율과 코인이 2가 올라갔고, 검사 한동진 피의자 기소, 1심 벌금 100만원 선고, 피고인 항소, 2심 피고인 무죄 선고. 짭새란 표현은 모욕에 해당한다. 하지만 피고인이 욕설을 한 장소가 경찰서 사무실 내부이고 당시 피고인의 발언을 들었거나 들을 수 있었던 사람들은 경찰서 내에서 근무하는 경찰관 6명 뿐이었으므로 경찰관들은 피고인이 발설한 내용을 함부로 전파하지 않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 직무상 관계에 있는 사람들 <laughs> 점 등에 비추어 아우 길다. 피고인이 욕설을 했더라도 공정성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따라서 피고인은 무죄다. Guilty, guilty, not guilty. 자, 최종 결론 불일치. 정확한 법칙 집행 등급 하라. D. 띵. 자, 잘해봐야 결국 검찰에서 기소를 안 하면 경찰에선 소용이 없다. 아까 얘기가 나왔던 거죠. 자, 어쨌든 맞게 한 것 같은데 결론이 딱히 마음에 들진 않죠. 이젠 이 게임이 약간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일단 2점과 5점 사이. 아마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분기가 하나 있는 걸로 봐서 의견서 작성을 할 때 뭔가 이제 숨겨진 내용이 있는 것 같고, 실제로 보시면 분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직선으로 진행한다 해도 나머지를 얻기 위해선 뭔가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는 것 같고, 제가 살짝 찾아봤는데 다른 공략을 보면 이제 사실 저희가 이제 딱 주어진 그 기능만을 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기능만을 가지고 뭐 단어 같은 걸 드래그해서 각 맞는 뭐 피해자의 이름이나 이제 그거에 대한 법령, 판례 같은 걸 넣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숨겨진 내용을 좀 입력을 해야지 여기 숨겨진 루트로 이제 분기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고, 사실상 그게 이제 1회차에서는 힘드니까 아마 처음에는 그냥 쭉 진행을 해보시고 그 뒤로 할 때 좀 공략이나 혹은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젠 그 다음에 리갈 던전에 이젠 보통 이젠 이런 게임들, 보통 일반적인 게임들을 보면 이젠 초반에 좀 안 된다 하더라도 좀 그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진행할수록 뭔가 마음에 들게, 그러니까 아니면 혹은 늘어난 능력치로 인해서 좀 더 진행이 수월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뭐 이전에 레플리카에서도 그랬듯이 이 소미님이 만드신 <laughs> 게임들의 특징이 단순히 뭐 스토리 진행이 잘 되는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진행하다 보면 이것저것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드는 그런 게임, 그런 스타일의 게임을 많이 만드십니다. 뭐 지금 일단 제가 나중에 또 소개시켜드릴 더 웨이크라는 게임도 그렇고요. 레플리카도 사실 이젠 물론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엔딩이 실제로 이렇게 좀 깔끔한 <laughs> 엔딩은 별로 없거든요. 약간 뭔가 좀 찝찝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뭔가 그런 약간 <laughs> 엔딩들이 좀 많은 게임이었고요. 일단은 리갈 던전 요런 게임이고요. 뭐라고 해야 되지? 다른 게임들에서는 조금 보기 힘들었던 스타일의 게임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젠 좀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뭔 게임이지 싶은 건 아니고 이제 좀 어쨌든 플레이를 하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만드는 게임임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일단 비싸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 싶고요. 일단 플레이 겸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많이 진행을 안 해놔서 사실 저도 진행할수록 아마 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든 리갈 던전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나 이제 이 리뷰를 보고 궁금하거나 게임에 흥미가 생기신 분께서는 한번 구입을 해서 게임을 즐겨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메인으로 가고, 그리고 이게 크레딧이었나? 어디 있지? 여기가 아닌데? 이게 코인 쓰는 데가 상점이 있었는데 어디였지? 이건 아니고, 어딘가에 <laughs> 제가 지금 깜빡했는데 어딘가에 코인을 쓸 수 있는 옵션이 있나? 코인을 쓸 수 있는 상점이 있고 거기서 게임 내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게임의 이제 성능에 뭐 그런 걸 지금 게임 진행하는데 능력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아마 치장 그런 아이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까먹었네요. 제가 <laughs> 한지가 오래돼서. 자, 어쨌든 리갈 던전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호기심이 생기신 분들께서는 한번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죄책감 3부작 중 2부작 리갈 던전까지 끝났고, 다음에는 더 웨이크 죄책감 3부작 마지막이자 최신작인 더 웨이크 애도하는 아버지 애도하는 어머니로 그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